한 건 다 봐야 돼요.
한 건, 그건 상관이 없지 뭐.
아, 그지?
근데 그래 다 그거 다 벌 수 있으니까 앉아서.
다 못 버리면 이제 어두워지는데.
그치. 어, 그러면 오백 원 많이 해야 돼.
한국 영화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때부터 한국 영화를 엄청 봤어요. 새로운 걸 알은 느낌? <laughs> 이렇게 듣는 순간에 오싹함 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부터 좀 막 시원해지면서 막 뭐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 외부 정보가 그냥 정보가 아니라 그게 인생을 살아가는 데서 뭔가 이렇게 자기가 야, 풀리지 않고 뭔지 모르고 내가 왜, 왜 이렇게 힘들지 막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점을 해결해주는 그런 정보이기도 해요, 그게. 그리고 북한이 아무리 독재 정권이고 공포 정치 해도 인민들이 바뀌는 데 맞게 거기에 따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뭐 외국 소식은 뭐 어떻게 들을 때는 있어요?
뭐 라디오 듣죠, 뭐, 그죠.
라디오면 어디 라디오 듣어요, 기본?
아, 라디오, 저거, 뭐, 남조선 방송 듣죠, 뭐, 그죠. 이제 뭐, 영국인데 뭐, 어디, 이제 뭐, 소련인데 거기서 뛰어서 왔다는 사람도 뭐,
그러면 그게 방송 듣다가 뭐 단속이 안 돼요?
이제 뭐, 너, 너나 나나 듣으니까 우리는 나가서 친구끼리 말할 때 보면 뭐, 다 그저 다 듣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음.
저마다 한마디씩 하는 게.
아, 무슨 말을 하게 되면 이게 서로 좀 알겠네요.
친구 통해서 듣게 된 첫 라디오가 첫 순간에 저는 완전 충격을 먹었죠.
누가 방송.
왜냐하면 북한 노래는 백 퍼센트 이제 찬양가가 김정일 찬양, 김정 찬양인데 이 남한 노래는 너무 자유롭고 생활이 막 와닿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들으면 들을수록 자꾸 더 듣고 싶고 막 그런 거죠. 어, 북한에서 라디오 들으면서 느껴진 게 뭐냐면 확실히 라디오 들었으니까 이 남한에서 미리 공부했다는 그런 감이 들 정도로 그렇게 이제 의식화가 빨리 이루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북한에 있을 때 강연회라든가 각종 그 선전 매체를 통해서 자유조선 방송이나 자유아시아방송, 어, 적들의 방송 선전을 듣지 말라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해외에 나왔을 때 어, 그런 방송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우연한 기회에 접하게 됐습니다. 어, 시장에서 스마트폰을 구입해가지고 같이 일하는 해외 외국인 노동자들이 어, 스마트폰 다루는 방법을 알려주고 그 터득하면서 각종 정보를 보게 됐고 어, 방송, 국민통일방송이나 자유아시아 방송도 그런 식으로 접하게 됐습니다.
라디오는 매일 새로운 소식을 듣게 되고 입소문을 통해서 가장 빨리 퍼질 수 있는 방법이고 해서 인권, 인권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이라면 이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에 대해서 신경 써줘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